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사계 가장 기본적인 게 IoT다, 빅데이터다, 클라우드다, AI다, 이런 등이 쫙 깔렸습니다. 이제는 이런 하나의 집약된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교육에 접목을 해서 교육이 갖는 영역이 바로 유비쿼터스, 언제 어디에서라도 교육을 할 수 있는 이런 걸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는 자율토론 학습방도 굳이 어느 한 장소에 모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온라인을 통해서 화상회의를 하다시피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하면은 얼마나 자연스럽고 좋습니까? 어? 그리고 또 가끔 거기에다가 뭐 좀 이렇게 유머가 있는 애가 노래 한 곡도 착 좀 불러보고, 어?
랜선 공연처럼.
그리고 또 옛날에 참 위인들이 일화를 갖다 잠깐하게 이야기해 주기도 하고, 어? 그러면은 이게 상당히 이게, 근데 여기 제일 중요한 게 교육은 앞으로 엔터테인먼트, 게임, 이 두 가지 형식이 가미가 돼야 돼요. 맛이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edutainment, edugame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 온라인 교육을 가면 갈수록 edutainment, edugame의 형식을 띄어야 되지. 그게 고정적으로 하면 절대로 안 된다, 이죠. 그런 점에서 나는 우리 정인재 총장께서 이 분야에 이래 해가지고 열심히 해왔으니까 이제 이번 그 코로나 19 이걸 계기로 해가 우리 유러닝 연합회가 비약적 발전하는 계기가 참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특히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가끔 교육에 관련된 발상 같은 것도 서로 이야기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가령 극단적으로 우리는 수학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뭐냐? 그러면 그건 그렇지 이렇게 하는데, 러시아나 이스라엘에서는 교육에 그 철학적인 의미를 였습니다. 인간을 중심으로 해서 벌어지는 거니까 더하기는 뭐냐? 친구가 협동하면 그게 더하기다. 빼기는 뭐냐? 친구가 싸우면 빼기다. 곱하기는 뭐냐? 남녀가 사랑하면 곱하기다. 어? 나누기는 뭐냐? 남녀 이혼하면 나누기다. 이렇게 수학의 개념을 갖다가 일반 상식적인 생활의 감각으로 철학적으로 연결합니다. 우리 그래 가야 공부가 자율적으로 하는 거지. 무조건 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아, 그건 그게 있으니까 하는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가 이제 유러닝 연합회 해가면은 그런 쪽에서 뭐 또 유러닝 연합회니까 유튜브를 사용해야지, 같은 유씨 가족이니까. 그래가지고 해갈 때 이런 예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머리가 왜 둥글냐, 지구가 왜 둥글냐, 이는 둥글둥글 하라고, 둥글둥글 생각하라고 둥근 거다, 이제. 어? 이게.
그리고 왜 밤낮이 있느냐? 밤과 낮이 있다. 예? 왜냐? 절반은 아는 척하고 절반은 모른 척 하라고 밤과 낮이 있는 거다. 어? 그 친구 간에도 안 있어. 깡그리 알라면 안 된다. 어떻게 모른 척 해야 된다. 알아도. 어? 그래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연의 법칙을 갖다 대체 이해를 하면은 그게 철학적인 관계는 인간 관계를 원만하게 한다고. 우리 이런 걸 가지고 서로가 우리 학생들하고 저하고, 그러니까 뭐냐, 우리 어린이들은 10대, 기껏해야 10대 후반인데 저는 80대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노련한 경륜과 지혜를 우리 젊은이들의 지식과 그리고 행동으로 이렇게 융합을 시켜야 급하게 발전할 거다. 이제 이거는 온라인을 통해서만 가능한 거지 절대로 학교 교육에서는 되질 않습니다. 제가 한 가지 미국 가서 공부할 때 느낀 거는 어느 미국 초등학교에서 저보고 와서 강의를 하라 그래요. 그래서 내가 강의할 게 뭐냐 그랬더니 왜 미국에 유학을 왔느냐는 거예요. 당신은 그래도 박사학위도 받고 변리사 자격도 따고 자격을 다 가졌는데 왜 미국에 공부하러 왔냐는 거예요. 그 이유를 애들이 좀 설명해 주래. 그래서 이제 강의실에 들어가서 제가 그러면은 내가 강의를 일방으로 할 게 아니라 질문을 받아야겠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질문을 유도했어요. 했더니 얘들이 참 미국으로 유학 오는데 무슨 준비했느냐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영어가 딸려서 영어 공부 주로 했다 그랬다고. 그랬더니 영어가 뭐가 제일 효율적이긴 영어 동양적 사고와 서양적 사고가 기본 다르더라. 그래가지고 내가 오히려 일본어나 중국 공부하는데 어순이 같으니까 쉬웠는데 영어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힘들었다. 그래서 사실은 그랬는데, 그러면 미국에 여기 와서 왜 미국으로 왔느냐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앞으로 지적재산이라든지 특허라든지 이런 거는 미국의 경제가 제일 강하고 미국의 기술이 제일 앞서 있으니까 미국 와서 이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그래서 내가 미국 왔다. 그럼 여기서 공부해보니까 어떠느냐. 그러니까 역시 우리 공부하고 너무 다르다. 우리는 전달 교육인데 미국에는 오보니까 무조건 읽어서 예습해 오라 그런다. 그래 가니까 교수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변호사가 학생들하고 케이스 스터디 하다시피 주거니 받거니 이야기 막 나누고, 그러고 나면 교수가 법률적인 딱 논리만 딱 갖다 붙여 하고 이렇게 강의를 하더라. 그 우리 강의 너무 다르더라 이제. 그래서 내가 이게 살아있는 교육인 것 같다 생각을 했어요.
그때 이미 미국은 거꾸로 교실 플립 러닝 개념으로 토론형 수업이 벌써 되고 있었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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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게 우리 교실에서는 안 되는데, 저는 드디어 우리 유러닝, 온라인 이렇게 언택트 시대로 가니까 이제 우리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피할 길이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얻는 득도 많아요. 왜냐하면 코로나가 안 했다면 개혁을 못할 부분을 이것 때문에 개혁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세상은 항상 밤과 낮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밤이라는 우리 고통받는 것도 있지만 낮이라는 얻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이게. 예. 그래서 나는 어떻든 제가 이러닝 산업발전법을 만들 때는 우리나라야말로 교육만이 우리의 국가의 부를 만들 수 있는 길이고, 그리고 머리는 우리의 유태인보다 더 좋다. 우리 어머니가 주시마보다 더 낫다. 나한테 왜 문제가 있느냐? 너무 우리 어머니들 교육률이 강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고 동창 모임에 나가서 동창들이 서울법대 갔다 그러면 내도 법대 해야겠다. 이런 경쟁심을 가지고 하는 게 교육의 에너지인데, 유태인들은 안 그렇더라. 유태인은 뭐냐? 그거는 교육부 예산의 30%가 어머니 재교육 예산이더라. 어? 그래서 어머니가 어떻게 애들을 교육 심리적으로 다뤄야 되느냐. 그러니까 가령 아인슈타인이 학교에서 풀이 쭉 죽어서 돌아오면은 아인슈타인 어머니는, 아, 저놈이 오늘 또 수업 시간 중에 엉뚱한 질문을 해가 선생님의 수업 분위기를 망가뜨렸구나. 그래서 시험도 잘 못 치는 놈이 오늘 또 수업 분위기를 망가뜨려서 해가 야단 맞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렇지만은 우리 애의 한없는 궁금증 호기심, 저거를 잘 물길이 흘러가도록 해주면 쟤야말로 위대한 물리학자 될 것이다. 이렇게 주의심하다인 아인슈타인 어머니 생각했다는 거예요. 어? 근데 우리 어머니는 그랬거든. 옆집에 도리보다도 너희는 그래도 더 아버지 열심히 돈을 버는데 너는 돈 있는 재료 공부하는데 너는 뭐 하느냐 그러고 <laughs> 야단을 칠 텐데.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공부의 모양이 앞으로 바로 언택트 시대로 가면서 있을 거다. 그래 제가 지금 준비하는 게 예술의 전당이 있음으로써 문화예술의 세계화 요람이 돼가 방탄소년단, K-팝 이런 게 나왔다고. 어? 강남스타일. 그래서 앞으로 과학기술의 세계화 요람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과학의 전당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6만 평이야. 그럼 그게 되면은 거기에는 세계 석학들을 갖다가 부시 모셔와가 그 사람들은 또 우리 젊은이들 좋아하니까 궁금증 호기심 많은 우리 젊은이들하고 토론방에서 토론을 하게끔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얼마나 살아있는 지식이 전달되겠느냐. 교수의 강의가 아니라. 이런 하나의 안방을 내가 만들어줘야겠다. 그게 바로 과학의 전당이다 이제. 그리고 과학의 전당과 연결 지어 가지고 창의력 발전소. 제가 과천과학관장을 해보니까 6시 되면 문을 닫으니까 공무원들이. 이 애들이 학교 수업 끝나고 나서 자율 토론해야 되는데 그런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립과학관을 갖다 만들어서 그 동네 조그만 그 사립과학관에서 수업이 끝나면은 집에 돌아와서 거기서 자기들끼리 자율학습을 가게끔 만들어주는 공간을 만들자. 그래, 그거를 이름 지어서 창의력 발전소다 이래야지요. 그야. 그래서 앞으로 창의력 발전소를 우리나라 곳곳에 만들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창의력 발전소를 하는 이제 일종의 뒷바라지는 우리 어머니들이 하는데 그 어머니들도 창의력 어머니로 그래서 해가면은 또 어머니들끼리도 창의력 발전소에서 어머니 재교육을 스스로 자율학습 토론을 통해서 하도록 하고 있죠. 그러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의원님의 평생 화두는 과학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과학이라는 게 사고방식인데 사람은 호모사피엔스 생각하는 동물인데 생각을 어떻게 하는 게 옳은 거냐. 그거는 뭐냐. 과거지향적 사고가 아니라 미래지향적 사고. 그래서 과거는 묻지 마세요. 우리 정치는 너무 과거를 물어요.
그러니까요.
어? 지난 거 뭐 해서 합니까? 그래서 철저하게 미래지향적 사고. 둘째는 현재 평면의 현재는 이제 가능하면 서로 다투지 말고 합리적 사고를 하라.
그렇죠.
그럼 합리적으로 사면 다툴 일이 없어요. 이게. 그래서 합리적 사고. 그 다음에는 뭐냐. 이게, 어? 이제는 절대 파이를 키우는 창의적 사고를 하라는 거예요.
예, 예.
없는 거를 서로 논함으로 싸우지 말고 절대 파이를 키워라.
그렇죠.
그래서 미래지향적 사고, 합리적 사고, 창의적 사고, 이 사고 방식이 바로 과학이에요.
예.
어? 그 우리가 과학을 하는 걸 그래 가야 되는 거지.
예.
무슨 물건 만드는 엔지니어링하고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게 오도돼 있네요.
예, 오도돼 있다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교육은 바로 이런 과학 공부라고.
그렇죠.
예? 기술 공부가 아니라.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저는 우리나라가 이번 계제에 이런 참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잘 흘러가면은 정말 참 바람직하겠다, 이제. 그래서 제가 초등학생들한테 그랬어요. 창의력은 어떻게 나오느냐. 창의력은 아주 평범한 것에 대한 궁금증, 호기심을 가질 때 나오는 거지 특별한 게 아니다. 근데 평범한 걸 어떻게 갖느냐. 그래서 가령 우리 학생들 보고 여러분들 왜 봄이라 그러느냐, 여름이라 그러느냐, 가을이라 그러느냐, 겨울이라고 그러느냐 그러면 아, 그러니 그런 거 아닙니까? 이렇게 대답하는데 거기에 궁금증, 호기심을 가지라는 거야. 그래 보면 봄은 안 있어. 꽃도 피고 해서 볼 게 많으니까 봄이다. 여름엔 더워서 열이 나니까 여름이다. 가을은 낙엽도 떨어지고 죽는 사람도 많고 이러니까 가는 게 많으니까 가을이다. 추우는 겨울은 겨우겨우 지내니까 겨울이다. <laughs> 어?
자, 이렇게 감성을 붙여가지고 서로 이야기하면 얼마나 수월겠어요.
그렇게 사고를, 예. 그러니까요.
이게.
예.
어? 그러니까 우리 어린이들이 앞으로 이런 감성을 붙여가 들어갔을 때 어떤 걸 얻느냐. 이성과 감성을 뛰어넘으면서 나오는 게 영감입니다.
아, 예, 예.
영성이라고. 그럼 영성은 이제 뭐냐? 창조주하고 속삭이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럼 그때 이제 뭐냐? 노벨상을 받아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어? 근데 이게 그렇게 하면 절대로 나오지 않는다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저는 뭐 지금도 과학기술 교육이다. 앞으로 우리나라는 대통령도 과학기술 교육 대통령이 나와야 된다 생각해요. 이게. 어? 그래 우리 국민들이 합리적 사고, 그리고 미래지향적 사고, 창의적 사고, 이리 가도록 하면 사회 갈등이 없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방향으로 하기 위해서 특히 앞으로 우리 유러닝 연합회가 오늘은 이제 총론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좀 더 앞으로 세부적 과제를 만들어서 저도 공부를 하고 그때는 우리가 토론방을 만들어서 몇 사람 앉아가 우리끼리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를 갖다가 여기에 유튜브 올리도록 해서 그래서 오히려 하도록 하면은 더 친근하고 그리고 또 감성적 교육이 안 되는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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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를 한번 기획해가지고, 예, 예, 예.
예, 기획해가지고 주기적으로 우리 해야지.
유튜브를 통한, 예, 토론방을 만들어서 새로운 미래지향적 화두를 제시하는 걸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가 이제 여기에도 이제 뭐 가끔 하면은, 저명인사가 있거든.
예,
그 저명인사도 이제 거기에 참여하라. 이래가 동서남북이 있는 것처럼 노장층이 어울리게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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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원님, 그 언택트 시대, 유비쿼터스 사회, ubiquitous learning 이렇게 이제 유러닝 연합회를 이야기했었는데 요즘은 언택트 러닝, 유러닝도 언택트 러닝이라는 그 시대적 과제에 맞춰가지고 좀 진화 발전하면 좋겠는데 비대면 사회의 화두로 이래 제시할 만한 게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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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요새 나이 든 사람의 경륜과 지혜, 젊은 사람의 일종의 패기와 실천, 행동력, 요거를 합쳐가지고 young하고 올드해서 요올드 시대라 그러거든. 요올드 시대.
요울드 시대.
아, 요올드 시대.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바로 오늘 우리가 유러닝이라는 거 이거하고 언택트하고 이래 하는데 이 두 가지가 합쳐지는 게 나는 유교육이라 생각해요.
예, 예.
유교육. 유러닝 연합회라는 것도 있고 또 언택트로 이래 가는 것도 있고 하니까 이게 이제 새로 젊어지는 교육이다, 이제.
그렇죠.
이게 교육이 아주 팔팔이 살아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이게.
예,
그래서 요거는 결국은 같은 함축된 동시어예요. 분리된 게 아니라 ubiquitous와 언택은 같은 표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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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ubiquitous는 결국은 시공을 초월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럼 그 내용에는 자연히 언택트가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뭐냐면 이제는 여기 유튜브인데 우리는 뭐냐, 유교육이다.
젊어져야 된다. 예, 예, 예,
어? 이제는 우리가 유교육을 하자.
예, 예, 예.
어? 그렇게 해가면은 이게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의 집합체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왜 유라는 걸 쓰냐면은 상대를 먼저 불러줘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나를 먼저 앞세우는 게 아니라, 어?
그렇죠. 아, 예, 예, 예.
당신이 퍼스트다. 어? 그 유튜브도 말을 참 잘 지은 것 같아.
맞아요. 예, 예.
You, 당신이.
그렇죠.
어? 그 우리도 이제 우리는 you learning, you learning이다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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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가면은 앞으로 유튜브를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될 거고.
어우, 멋집니다.
예.
예, 예.